이건 땅에다 심어도 저기.
아, 얘 하나만 피지 그 다음부터 안 펴.
꽃 안 피대요. 이 이파리만 나지.
은근히 이쁘다 이 색깔.
웃기대. 응? 이거 얘.
이게 서양란 아니야.
네.
서양란.
아니 거기 말고 뒤에서 봐봐. 뒤에 뒤에서.
이 꽃이 되게 오래가.
엄마 하얀색
백일가 백일.
예.
별로야.
아니 하얀 겨우 찾은 건데.
잘 좀 하네.
떡 핫대가리도 올려놔서 문 잠겨서.
엄마 이게 뭐야?
백일 가는 게 백일.
그 애들 갖다 주는 게
뒤에서 봐봐.
얘가 더 이쁘다.
엄마.
이건 회장님 내준 거구만. 회장님
네가 이쁜 거 뺐다. 그 장미.
응? 아 싫어 그거.
할머니.
야 그거 머리 뽑으면 할머니 아카리 가라고.
거기서 그런 거나.
아카리 정신.
됐다 됐다 잘 됐어.
거기다 꽂으면 안 되지 진짜.
에이 진짜.
머리 핀.
엄마 백 일 가서 엄마 핀지 백 일 가서 시드는 꽃은?
여기다 꽂아.
꽃의 이름은? 저한테 물어봐. 어, 엄마 이쁘다. 유니콘.
아, 근데 아까 꽃 향이 엄청 진했어.
장미는 근데 왜 냄새?
향이 엄청나.
저거야 엄마 가지고 있는 거. 백합.
백합 냄새가 이건데.
음, 백합 없네. 뽑았네.
저 꽃가루 있는 거 다 뽑아가지고
이거 아니야, 이거, 이거?
이거죠.
그러니까.
가야지.